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여정은 순수한 믿음, 그리고 상황과 현실이라는 사이에서 갈등하는 구조를 늘 그리고 있습니다. 어, 믿음의 눈으로 보면 지금 처한 상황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실상 현실의 문을 열고 들어서면 불어오는 강한 바람에 믿음의 눈을 뜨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늘 느끼고 있는 이런 내적 갈등은 사실 성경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어 아름답고 광대하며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원대한 하나님의 꿈을 알려주시고 애굽 왕이었던 바로에게 가라 말씀하십니다. 불타는 떨기나무도 보았고 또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것도 보았습니다. 손에 나병이 들었다가 낫는 것도 경험했습니다. 나일강이 피가 되는 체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현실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말 주변이 없었고 살인하고 도망쳐 나온 애굽을 다시 들어간다는 것 역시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컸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은 모세의 지도로 가나안 땅을 정탐한 열두 명의 정탐꾼이 보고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정탐한 열두 명의 일원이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으로 올라가서 취하면 능히 이길 것이라고 보고한 반면에 나머지 열 명의 사람들은 가나안은 우리보다 강하고 그곳에는 아낙 자손이 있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같은 장소를 보았어도 이처럼 다른 의견을 내놓을 수 있는 배경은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으로 본 것이며 열 명의 사람들은 현실을 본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과 현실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갈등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언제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앞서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난 것과 비슷하게 팔 장에서는 떡 일곱 개와 두 마리의 생선으로 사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이 본문 속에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무리들은 말씀을 따라 주님과 함께하지만 사흘 동안 그들은 주린 배를 잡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장소는 광야이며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들을 먹일 만한 충분한 재정도 음식도 없었습니다. 앞서 육 장에서 제자들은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없어서 이들을 먹일 수 없다고 하며 본문의 팔 장에서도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느냐고 불가능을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보인 반응은 나무랄 수 없는 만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인원은 사천 명이 장정만 포함된 숫자이며 여성과 아이들을 포함하지 않았기에 아마 그 숫자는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사천 명이 오천 원짜리 도시락을 먹는다고 가정하여도 그 비용은 이천만 원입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있을 리 만무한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냉혹한 현실의 바람 앞에 우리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은 초현실적인 현상, 즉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히 인도하심을 알 수 있는 현상, 능력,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이 아닌 모든 상황과 한계를 뛰어넘고 초월하는 놀라운 힘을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처럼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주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병에 걸리면 의료의 도움이 아닌 기적 같은 치유가 일어나야 하며 망해가던 사업도 돕는 손길들로 인하여 기적과 같이 살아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리새인들처럼 기적을 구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시험하여 표적을 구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라면 기적과 표적을 보여달라 당당히 요구하기도 합니다. 본문 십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어떤 현실의 상황에 계산이 빠른 우리는 마치 제자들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믿음대로 행할 상황이 아니라서 못합니다. 주님이 주신 소망이 무엇인지는 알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될 만한 상황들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께 이백 데나리온이 없으며 이곳이 광야라서 못한다며 불가능을 고백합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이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주님 그 자체가 표적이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 행하신 사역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의 표적이었습니다. 말씀의 해박한 지식을 붙잡고 헛기침만 하며 폼잡는 것이 바른 신앙이 아니라 이 땅에 소외되고 아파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다면 주님을 표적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바리새인들은 주님 그 자체를 보지 못하고 인간적인 표적을 꿈꾸고 있습니다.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간과한 것은 그들이 지금 사천 명을 먹여야 하는 상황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목마른 자들에게 영생하는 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모인 무리들을 향하여 불쌍히 여기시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겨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생명의 떡이신 주님과 함께 하면서도 어리석고 고집스러운 제자들은 물질적 떡이 없음에 관심을 가지고 참떡이신 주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여정과 주님의 제자됨이 참되신 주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안타깝게도 그것은 착각 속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믿는다라고 착각할 수 있으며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서도 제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제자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이나 제자들이 현실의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나 모두 믿음의 내적 본질보다는 본질이 아닌 것들에 정신을 빼앗긴 상황을 말해줍니다. 본질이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항상 본질이 아닌 것들에 마음을 두기 마련입니다. 본문은 애석하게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이 주님의 탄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오는 듯합니다. 신앙의 여정에 표적을 구하거나 현실의 어려움으로 마음이 닫혀버렸다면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참 본질이신 주님을 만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리석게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에게서도 앞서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여전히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보면서도 마치 거울을 보는 듯 나의 모습을 봅니다. 믿음 없이 표적을 구하거나 현실의 어려움이 시선을 빼앗겨 참 본질이신 주님을 놓치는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 없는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드리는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